버, 버들아, 네가 왜 여기에?
야, 어,
어,
저것은
서새봄, 너 용서하지 않겠어.
어, 버, 버, 버들아, 그, 갑자기 너 왜 그러는 거야?
아!
야,
위험해! 이, 에이, 음, 어, 어, 어.
청해치 아저씨 괜찮으세요?
새봄아, 버들이는 지금 어둠의 마물의 증폭 감정에 물들어 있어.
에?
녀석이 만들어낸 질투의 마물을 버들이의 몸으로 불러냈구나. 그 녀석은 인간의 온갖 어두운 감정들이 모여서 생겨난 어둠의 마물이다. 그래서 녀석이 만들어낸 질투의 마물을 버들이의 몸으로 불러낸 거야. 버들이의 마음에 심어놓은 건 얼음처럼 차가운 질투의 마물이다.
야, 어.
아!
새봄아, 조심해!
괜찮아, 시간이 없잖아. 너희들은 마물의 본거지로 어서 가. 여긴 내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하지만 어.
시간이 어, 시간이 없다. 그...
해체피 빠빠빵!
해치야, 고마워. 어서 가.
부탁한다, 새봄아, 조심해!
야, 야, 어, 야, 어, 어.
화, 화가 나, 화가 나서 못 살겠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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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뭐냐, 빛이?
저건 바람처럼 날뛰는 분노의 마음을 화를 누르지 못한 인간들이 내뿜는 악한 기운이구나.
다 부셔버리겠어!
아, 왠지 저 녀석 엄청 멋져 보이는걸. 쟤 엄청 세다, 빛이. 내 보아를 삼을까? 아니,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시간이 없다, 삐치. 네가 저 녀석을 잠시 잡아두거라.
아니, 녀석은 엄청 강하다, 빛이. 나, 나는, 난...
음?
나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아, 몸이 가볍다. 그래, 이 느낌, 이 느낌이야, 빛이.
그럼 부탁한다, 삐치. 친구를 위해.
야, 카카카, 어디로 오는 거냐? 다 날려버리겠다!
날 따라하는 그 얼굴이나 치워줄래? 네가 뭘 모르나 본데. 나는 말이지, <laughs> 비치 대장님이시라 이거야, 비치. 비치 비치 빌리리 빵. 야. 이 녀석은 내가 처리할 테니까 천천히 갔다 와라 해치. 뭐 영영 알아도 돼, 비치. 음. <laughs>
삐치가 괜찮을까요?
삐치 마음속에 선한 마음이 생기고 있어. 그것이 어쩌면 희망이 될지도. 믿어보는 수밖에.
아, 시시하군.
무서워. 한 번 꺼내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무서워도 그냥 참아. 삐치 대장이 구하러 오겠지. 응. 응.
아,
잠시 여기서 조무래기들을 상대하고 있거라. 난 이제 이 도시를 어둠으로 뒤덮을 것이니. <laughs> 가라. 가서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증오와 분노를 깨워 모든 걸 파괴시켜라. 아!
다 왔어요, 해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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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뭐예요, 해치? 어, 불의 마물?
불의 마물이 아니라 불처럼 타오르는 애증의 마물이다. 에이, 에, 해치야.
야, 야.
이제 내 차례군. 이 녀석은 내가 막을 테니 해치, 너는 어서 어둠의 마물을 잡아라. 그 녀석을 잡아야 그가 만든 모든 마물들도 사라진다. 예.
아저씨, 괜찮으시겠어요? 아저씨!
여긴 내가 어떻게 해볼 테니 해치, 너는 어서 가! 문이 저쪽이다!
야, 야.
음. <laughs>
어서 그 몸에서 나와! 그 몸은 비치의 소중한 친구 마태풍의 몸이라고!
친구라니. 인간들의 말에는 너무 쓸데없는 단어들이 많이 있어. 친구들을 이용해 여기까지 오다니. 하지만 미안해할 거 없어. 너도 곧 사라지게 될 테니까.
해채피 빠빠빵! 캬! 아! 캬! 해채피 빠빠빵! 캬!
가!
이제 끝난 건가?
머리는 밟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머리가 더 나빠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괜찮아. 여기가 어디야? 이제 걱정할 거 없어. 해치가 해냈어.
해치가 해냈군. <laughs> 이런, 생각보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군.
아, 아, 머리야. 아, 여긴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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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삐치 너 얼굴이 왜 그래? 괜찮아?
삐치는 괜찮아, 삐치.
어? 니들은 여기 어쩐 일이야?
어, 아무 기억도 안 나?
어?
악한 기운이 만들어낸 마물들이 내 안으로 들어온다. <laughs>
응? 왜 이리 캄캄해? 해가 짧아졌나? 에? 저, 저게 대체 뭐야?
그런 일이 있었군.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가진 않지만 삐치가 무사하니 그걸로 됐어.
저택의 고용인들은 모두 대피시켜 두었습니다.
삐치는 괜찮아, 삐치.
그런데 마물을 없앴는데 왜 아직도 밤인 거야?
어?
어?
어...
아, 그 생각을 못했네. 왜 아직도 어둡지? 밝아야 할 시간인데.
해치야.
네, 태풍이 몸에서 작은 마물 덩어리가 나왔지만 곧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그놈의 몸에서 검은 구슬은 찾았느냐?
야, 글쎄 모르겠어요. 그건 삐치가.
왜 나를 쳐다봐, 비치? 난 그동안 마음을 붙잡고 있었는데, 비치. 내가 동네북이냐?
어? 쟤들은 어디 있었던 거야, 해치?
저기요, 해치 녀석. 아, 아니, 해치님께서 납시기 전에 거대한 어둠 마물이 태풍이 몸에서 나와 어디론가 갔어요. 가만히 좀 숨어 있어.
야, 야,
어제부터 해가 뜨지 않는 밤이 계속되는 가운데 오전에는 괴생물체가 서울 중심부에 출현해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실종자들의 실종 신고가 끊이지 않는 가운데 현재는 이 괴생물체가 지나가는 경로의 주민들은 대부분 대피한 상태입니다.
저희 문화재청 직원들은 이곳에 남아 끝까지 한국의 문화유산을 지켜낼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야.
엄마!
엄마! 안 돼.
엄마!
응, 응.
아빠도 전화 안 받아.
우리 엄마도.
여보, 제발 전화 좀 받아. 네? 맹구 어머니! 어.
아이고, 새봄이 아빠네. 살았다.
네? 빨리 서두르세요, 맹구 어머니! 네.
엄마! 맹구야, 빨리 가. 어서 새봄이 아빠 차에 타거라. 엄마!
네, 맹구야, 빨리 타!
예.
엄마.
여보, 새봄이랑 여름이는 대체 어딜 간 거지? 도련님, 전용기를 타고 외국으로 탈출하라는 어머님의 분부십니다.
너희들은 어쩔 셈이야? 서울은 아무래도 틀린 것 같은데 군대와 경찰도 속수무책이라잖아.
빨리 떠나자, 마태풍.
어? 안 되겠어. 엄마한테 가봐야겠어.
이미 늦었다, 비치. <laughs> 지금쯤 분명히 마물한테.
시끄러워. 쓸데없는 소리 지껄이면 날려버린다.
우린 여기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은 것 같아. 엄마도 찾아야 하고 아빠도 걱정되고. 암튼 여기서 헤어지는 게 좋겠어.
해치는 새봄이 엄마랑 아빠 그리고 사라진 친구들도 다 찾는다 해치.
하지만 지금 해치 네가 간다고 해도 어둠에 흡수될 뿐이야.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아저씨도 같이 싸우면 되잖아요. 아저씨라면 하실 수 있잖아요.
해치야, 나는 이미 내 힘의 반 이상을 너에게 물려줬단다. 그 힘을 사용하는 건 네 몫이지만.
음? 시간이 없습니다. 어서 피신을.
아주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다.
어,
해치, 너는 서울의 수호수로 아직은 완전한 힘을 부여받은 게 아니란다. 생각보다 시기가 당겨졌구나. 천천히 가르쳐주려고 했지만 서울의 수호수가 될 마지막 힘을 받으려면 이 도시에 숨겨진 신기 네 개를 찾아 의식을 치러내야 한다. 그게 바로 너의 마지막 숙제다, 해치.
어, 아저씨도 같이 가는 거예요?
네가 의식을 치르는 동안 나는 서울에 남아 마지막 나의 일을 해야 한단다. 대신 비치도 함께 가면 도움이 될 거다.
아, 아유, 비치도 비치. 어, 내가 왜?
우리도요.
우리도요.
어,
너희는 안 가도 된다.
어, 살았다.
어, 어,
여기 이곳에 서울의 신기 속에 숨은 힘을 깨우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비치야,
왜, 왜 비치?
잠깐 나 좀 보자.
하, 비치가 가야 한다면 나도 가겠어.
어.
도련님,
앙드레, 난 그동안 부모님과 집사가 하란 대로만 해왔어. 딱히 착한 아이가 되고 싶었던 게 아니라 부모님을 거역할 만큼 특별히 하고 싶었던 것이 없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건 비치와 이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고 싶은 마음뿐이야.
도련님,
난 영어 공부를 싫어하니까 한국을 떠나기도 싫고.
도련님 생각이 그러시다면 이 앙드레도 돕겠습니다.
청해치 아저씨는 할 일이 있다고 남산으로 갔다, 비치.
이 삐치님이 널 도와주기로 했다. <laughs> 뭐 네가 좋아서 그런 건 아니야. 이 삐치님의 힘이 없으면 너 따위는 어둠 마물인지 뭔지 밥이 될 테니까 내 밥이 되는 게 낫겠다 싶어서 돕는 거야, 삐치.
<laughs> 비치 고마워.
해치야, 꼭 서울의 신기를 찾아서 돌아와야 해. 오빠는 안 가?
응, 해치에겐 추리력을 겸비한 내 도움이 필요할 거야. 오빠는 해치와 함께 갈게. 새봄아, 엄마 아빠를 찾으면 난 잘 있다고 말해줘.
오빠, 오빠의 추리력은 별로 도움되진 않을 거야. 사실 짐이나 안 되면 다행이라고.
해치, 곧 따라갈게. 엄마 아빠 만나러 갈게, 해치.
도련님.
어? 앙드레, 전철은 어디에서 타나?
어?
네.
아, 이젠 우린 뭘 하면 되지?
어, 해와 달에 둘러싸여 들도를 들어 어른이 될 때 금빛의 줄이 뜰 안에서 호랑이의 울음이 이를 비추리라. 존재가 시작된 장소에서 전설의 힘이 깨어나리라.
그게 무슨 말이야, 해치?
아싸, 수수께끼다. 이런 건 이 천재 명탐정 서여름밖에 풀 수가 없지.
해치 너는 아는 게 없어?
귀여운 해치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라 잘 모른다, 해치.
아유, 이 삐치님이 너보다 훨씬 더 귀엽고 더 늦게 태어났다, 삐치.
그럼 형이라고 불러.
삐치는 삐치님이야. 형 따윈 없다, 삐치.
아, 이래서야 뭘 해야 할지 알 수 없겠는걸.
아유, 여름이 제일 믿어. 아유, 똑똑한 애가 따라왔어야 되는데 말이야.
똑똑한 애라면 부반장?
음. 맞아, 부반장! 걔는 잘 있을까? 그러고 보니 평소대로라면 새벽부터 학교에 나와서 공부하고 있을 텐데.
그럼 부반장한테 가자, 해치.
어?
해치피 뽀뽀뽕!
어, 저, 저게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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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모르겠어. 아니, 주번이라 일찍 나와서 교실에서 졸고 있었을 뿐인데.
어제 비슷한 꿈을 꿨는데 꿈이 아니었던 거야. 말도 안 돼! 학교가 사라졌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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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살려줘! 제발.